감기, 역류성 식도염, 변비, 두통 병원 갈 정도는 아닌데 자주 반복되는 이런 질병들, 사실 생활습관 몇 가지만 바꾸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먼저 감기 예방. 손 씻기가 가장 강력한 백신입니다. 외출 후, 식사 전후, 스마트폰 만진 뒤엔 꼭 삼십 초 이상 손을 씻으세요. 그리고 수면이 부족하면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. 하루 칠 시간 숙면, 비타민씨 풍부한 과일로 면역을 지키세요. 다음은 역류성 식도염. 가장 큰 원인은 식사 후 바로 눕는 습관입니다. 식사 후엔 최소 이 시간은 앉거나 서 있는 게 좋고, 밤늦은 야식은 위산 분비를 늘리기 때문에 잠자기 삼 시간 전엔 음식 금지. 또한 커피, 탄산, 초콜릿은 피하세요. 그리고 변비 예방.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컵, 그리고 식이섬유가 많은 채소나 과일을 충분히 먹는 게 핵심입니다. 특히 사과 껍질과 고구마, 현미밥은 장을 자극해 배변을 돕습니다. 마지막으로 두통 예방. 카페인이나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고 삼십 분마다 고개를 돌리고 어깨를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해보세요. 혈액순환이 좋아져 두통이 훨씬 줄어듭니다. 이런 습관들 다 합쳐도 하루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. 작은 습관이 병을 막는 가장 강력한 치료제입니다. 오늘 딱 한 가지부터 시작해보세요. 몸이 바로 반응할 겁니다.